안녕하세요. 이월 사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석과 매물의 가격 변동, 그리고 급매물 정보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현재 수준인 연 일 점 이오 퍼센트로 동결했습니다. 금리는 동결됐지만 계속된 금융규제 등의 영향으로 거래 침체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재건축 규제 완화 등의 대선 공약과 함께 서울시의 신통기획 등의 영향으로 도심 정비사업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매수심리 위축으로 하향 흐름은 확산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또 강남권 주요 아파트는 신고가 경신이 계속되고 있지만 비강남권에서는 급매물 위주로만 드물게 거래가 성사되고 있습니다. 뚜렷한 부동산 정책 기조가 자리 잡을 때까지는 이러한 매도, 매수자 간 눈치 보기와 거래 양극화 현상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기흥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삼, 지난주 대비 영 점 영이 상승하였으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사십사 점 이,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이번 주 아파트 시장은 보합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주간 케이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일 퍼센트 낮은 상승률로 보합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경기도는 전주 대비 영 퍼센트를 기록했으며 전세는 영 점 영이 퍼센트 미미하게 상승했습니다. 수도권 매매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상승에 그쳤으며 광역시에서는 대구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 대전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등 소폭 하락하는 등 전국적으로 보합에 가까운 소폭의 상승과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의 매수 우위 지수는 매도자의 관심이 높은 비중을 보인 오십이 점 사를 기록하면서 여전히 매수자의 관심보다 매도자 문의가 많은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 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전체 이백사십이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사천이백칠십이 개로 지난주 대비 천육백이십팔 개 감소하였습니다. 십일 개 단지에서 매물 십삼 건이 가격을 올리고 이십일 개 단지에서는 삼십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십칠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공세동, 탑실마을대주 피올의 일 단지의 백육 동 고층 백삼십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억에서 칠 점 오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공세동, 탑실마을대주 피올의 이 단지의 이백십일 동 중층 백이십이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칠 점 오억에서 팔억으로 영 점 오억 가격을 올렸습니다. 신갈동, 기흥더샵프라임뷰의 백일 동 십일 층 팔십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구 점 삼억에서 구 점 일억으로 영 점 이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런 식으로 가격을 낮춘 매물은 파란색으로, 가격을 높인 매물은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매물을 살펴볼 필요는 없을 듯하고 색깔의 분포를 통하여 전반적인 가격 변동의 흐름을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전체 단지의 가격 조정 매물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지글에 나와 있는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사천이백칠십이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삼십칠 개, 사십칠 점 육팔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천삼백육십이 개, 삼십일 점 팔팔 퍼센트, 동일 매물은 백육십삼 개, 삼 점 팔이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육 점 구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천팔백팔십육 개, 육십칠 점 오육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오백사십육 개, 십이 점 칠팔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백삼십 개, 삼 점 영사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 점 칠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이백사십이 개 아파트 단지에는 오백육십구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백구십삼 개 평형에서 삼십삼 점 구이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사십 점 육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칠 점 사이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보정동 성호샤인힐즈 평당가가 삼천오백육십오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구갈동 동부 평당가가 삼천오백오십육만 원으로 이 위, 구갈동 신명 평당가가 삼천사백삼십사만 원으로 삼 위, 보정동 용인보정 꿈에그린 평당가가 삼천이백이십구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구갈동 힐스테이트 기흥, 보정동 죽현마을 동월로얄 듀크, 보정동 보정이 편한세상 대림 일 차, 보정동 연원마을 금호베스트빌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단순히 재미로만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구억보다 이십육 점 칠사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이십오 층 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십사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공세동 공세호수마을성원상떼레이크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삼삼억보다 이십오 점 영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오 점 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십이 층 이, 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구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보정동 행원마을동아 솔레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오 점 삼구억보다 이십이 점 영삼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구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칠 층 이, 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십이 점 구억에 거래됐습니다. 다음으로 보라동 한보라마을 이 단지 일성 트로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일이억보다 이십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 실거래가 정보는 추가 확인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공세동 탑실마을 대주 피올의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일구억보다 십구 점 오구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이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 거래는 이십오 층 이, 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십사 점 구오억에 거래됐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